오늘은 신명기 십 장 말씀입니다. 아, 마태복음 말씀 육 장 삼십일 절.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이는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줄을 아시느니라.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자녀 양육할 때에 시험 기간이 되어지면은 교회 가는 것보다는 우선 시험 치는 일에 집중하라라고 가르칩니다. 우선 시험에 합격하고 또 대학, 좋은 대학 들어가면 그때 하나님을 섬기면 된다라고 말, 가르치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것이 아니라 세상에 먹을 것, 입을 것, 마실 것, 그것 구하는 모습이다라는 것을 가르치고 있는 것이죠. 학교를 졸업하고 대학을 졸업하고 직장을 다니면 그때도 동일하게 생각하죠. 먼저 돈을 좀 벌고 사업이 안정이 되고 또 먹고 살만한 일들이 갖추어지면 그때 하나님 열심히 섬겨야지. 그게 또 우리의 생각이죠. 또 선교 현장에 있으면 내가 무슨 무슨 일을 하고 있는데 그것 완수하고 완성되어지면 또 학교를 졸업하면 그때 그때 선교 일 감당하며 하나님 섬기는 일 하겠습니다라는 그런 이야기들을 종종 듣죠. 바로 먼저 하나님의 나라를 의를 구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이 바로 세상에 먹을 것, 입을 것, 그것 구하는 것이라는 것. 바로 세상의 우상들이 섬기는 것, 세상 사람들이 구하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죠. 이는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 하나님 믿는 자들이 아니라 이방인들, 하나님 모르는 자들이 행하는 행동이라는 것이죠. 먼저 세상 것 구하는 것, 먼저 세상에, 세상의 것 완성되어지면 그때 하나님의 나라를 하겠다는 것. 그것이 바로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다. 우리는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삶을 살아야 됩니다. 그렇게 할 때에, 그렇게 할 때에 하나님께서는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이 모든 것은 바로 세상에 먹을 것, 입을 것, 마실 것을 더해 주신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결단하기를 원합니다. 먼저 하나님 나라와 의를 붙잡을 것을 결단하는 그런 우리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세상 것, 세상에 먹을 것, 입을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먼저 선택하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오늘 신명기 십 장 일 절 말씀.
그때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기를 너는 처음과 같이 두 돌판을 다듬어 가지고 산에 올라 내게로 나아오고 또 나무궤 하나를 만들라. 네가 깨트린 처음 판에 쓴 말을 내가 그 판에 쓰리니 너는 그것을 그 궤에 넣으라 하시기로 내가 조각목으로 궤를 만들고 처음 것과 같은 돌판 둘을 다듬어 손에 들고 산에 오르매 여호와께서 그 총회 날에 산 위 불 가운데서 너희에게 이르신 십계명을 처음과 같이 그 판에 쓰시고 그것을 내게 주시기로 내가 돌이켜 산에서 내려와서 여호와께서 내게 명령하신 대로 그 판을 내가 만든 궤에 넣었더니 지금까지 있느니라. 모세가 시내산에 올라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십계명 그 돌판, 두 돌판을 들고 사십 일 만에 내려왔죠. 내려왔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금송아지를 만들며 거기에 절하는 일을 행하였죠. 그때 모세는 그 돌판을 그 깨트려 버리는 일을 하였습니다. 이것은 모세가 성질이 있어서 화가 나서 하나님의 돌판을 깨트린 것이 아니라 만약에 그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 그 말씀 들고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들어가서 언약을 맺어버리면은 그 언약의 말씀에 따라 우상 숭배하는 그들은 모두 죽을 수밖에 없게 되어지는 것이죠. 그를 살릴 수 있는 방법은 이 언약을 깨트려 버리는 것이죠. 이 약속을 깨트려 버리면은 그들이 살 수 있는 길이 열리게 되어지는 것이죠. 이 언약이 깨트려지는 것이 바로 율법이라는 것이죠. 율법의 법으로는 우리도, 우리는 단 한 사람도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는 자격이 있는 자가 단 한 사람도 없죠. 그래서 우리는 율법의 법으로 하나님 나라에 가는 것이 아니라 깨트려져 주신 새 법, 바로 복음의 법, 은혜의 법으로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것이죠. 그 은혜의 법이 바로 십자가 예수 그리스도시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그 몸이 언약궤와 같이, 언약의 그 돌판과 같이 깨트려져 주심으로, 찢겨져 주심으로, 피를 흘려 주심으로 그 은혜를 통해서 우리가 구원을 얻게 되어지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또다시 모세를 부르시고 그에게 새로운 언약, 언약 그 십계명을, 돌판을 다시 만들어 주셨죠. 이번에는 그 십계명의 돌판을 언약궤를 만들고 거기에 담아 보관하라 라고 말씀하셨죠. 그 언약궤는 바로 싯딤 나무로 만든 그 언약궤이죠. 그 언약궤는 바로 우리를 나타내는 말씀입니다. 우리는 악하고 추하고 더러워 우리 마음에는 하나님의 말씀을 담을 수가 없었죠. 그래서 그 언약궤를 정금으로 감싸고 그 안에다가 하나님의 그 언약궤의 그 복음의 십계명의 말씀을 담아주셨죠.
바로 우리는 악하고 더럽고 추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담을 수 없는 존재. 그러나 바로 십자가 예수 그리스도 보혈의 그 은혜를 덮으시고 그 안에 하나님의 생명의 말씀, 복음의 말씀, 그 십계명의 돌판을 담아주신 것이죠. 우리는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품은 자로 그 말씀이 품어 있으므로 살아있는 생령이 되어 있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 가운데 주신 이유는 우리를 구원하시려고, 우리를 하나님의 백성 삼으시고 하나님 나라의 기업을 얻게 하시려고 주신 것입니다. 육 절 이스라엘 자손이 브에롯 브네아 야간에서 길을 떠나 모세라에 이르러 아론이 거기서 죽어 장사되었고 그의 아들 엘르아살이 그를 이어 제사장의 직임을 행하였으며 또 그 길을 떠나 굿고다에 이르고 굿고다를 떠나 욥바다에 이른즉 그 땅에는 시내가 많았으며 그때에 여호와께서 레위 지파를 구별하여 여호와의 언약궤를 메게 하며 여호와 앞에 서서 그를 섬기며 또 여호와의 이름으로 축복하게 하셨으니 그 일은 오늘까지 이르니라. 그러므로 레위는 그의 형제 중에 분깃이 없으며 기업이 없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에게 말씀하심 같이 여호와가 그에게 기업이 되시니라. 내가 처음과 같이 사십 주 사십 년을 산에 머물렀고 그때에도 여호와께서 내 말을 들으사 너를 차마 멸하지 아니하시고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일어나 백성보다 먼저 길을 떠나라. 내가 그들에게 주리라고 그들의 조상들에게 맹세한 땅에 그들이 들어가서 그것을 차지하리라 하셨느니라. 브에롯, 모세라, 굿고다는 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데스 바네아에서 모압, 모압 땅을 우회하여 모압 평야로 나아갈 때, 그래서 사십 년 광야가 끝났을 즈음에 일어난 그때의 그 지명들의 이름이죠. 또 이어서 나오는 말씀은 모세가 레위 지파를 구별하여 그들에게 이 하나님의 언약궤를 메게 하여 백성들보다 먼저 나아가게 하셨다라는 말씀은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시내산에서 그래서 유월절, 두 번째 유월절을 맞이하고 그 다음 이 년째에 레위 지파를 세워서 그들이 언약궤를 메게 하였던 이야기죠. 지금 모세는 이 역사적인 사실, 역사적인 순서에 대해서 말하는 것이 아니라 모세가 이야기하고 싶은 것은 과거의 역사를 통하여 오늘 지금 우리가 지켜야 될 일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역사적인 순서가 뒤바뀌는 그런 이야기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 또한 이야기할 때에 이야기하는 목적에 따라서 어제의 일, 십 년 전의 일, 이십 년 전의 일을 섞어가면서 그 가운데 해야 되는 목적의 이야기를 전하게 되어지죠. 그와 같이 지금 모세는 역사적인 순서에 의해서 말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목적, 어떤 목적? 바로 하나님의 언약궤, 우리를 생명 주시고 복음의 생명의 말씀을 담아줘서 우리가 살아있는 존재를 만드신 하나님의 그 언약궤, 그것 우리보다 먼저 가나안 땅에 들어갔다라는 것을, 우리 먼저 앞서 행하고 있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전하기 위한 것이죠. 바로 레위 지파를 먼저 세워 그들에게 하나님의 언약궤를 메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들어가야 될 그 길 앞서서 항상 나아갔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언약궤, 우리를 생명 주시는 복음의 말씀, 우리 안에 주시는 그 생명의 말씀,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라. 하나님의 말씀 먼저 붙들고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향하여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는 자가 되어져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십이 절 이스라엘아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요구하는 것이 무엇이냐? 곧 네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여 너, 너의 그의 모든 도를 행하고 그를 사랑하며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고 내가 오늘 네 행복을 위하여 네게 명하는 여호와의 명령과 규례를 지킬 것이 아니냐. 하늘과 모든 하늘의 하늘과 땅과 그 위의 만물은 본래 네 하나님 여호와께 속한 것이로되 여호와께서 오직 네 조상들을 기뻐하시고 그들을 사랑하사 그들의 후손인 너희를 만민 중에서 택하셨음이니 오늘과 같으니라. 그러므로 너희는 마음의 할례를 행하고 다시는 목을 곧게 하지 말라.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는 신 가운데 신이시며 주 가운데 주시요 크고 능하시며 두려우신 하나님이시라. 사람을 외모로 보지 아니하시며 뇌물을 받지 아니하시고 고아와 과부를 위하여 정의를 행하시며 나그네를 사랑하여 그에게 떡과 옷을 주시나니 너희는 나그네를 사랑하라. 전에 너희도 애굽 땅에서 나그네 되었음이니라. 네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여 그를 섬기며 그에게 의지하고 그의 이름으로 맹세하라. 그는 네 찬송이시요 네 하나님이시라. 네 눈으로 본, 이, 본 이같이 크고 두려운 일을 너를 위하여 행하셨니라. 애굽에 내려간 네 조상들이 겨우 칠십여 년이었으나 이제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하늘의 별같이 많게 하셨느니라. 율법의 법으로는 우리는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이죠. 이 세상에 단 한 사람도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 율법을 온전히 지킴으로 하나님의, 하나님의 백성 되어지며 구원받을 수 있는 자는 이 세상에 단 한 사람도 없죠. 그래서 그 율법의 법을 깨트리시고 십자가 예수 그리스도 그 몸이 깨트려 주심으로 우리를 구원하신 그 생명의 복음의 말씀, 그 말씀을 우리 마음에 담게 해주신 것이죠. 이 놀라운 은혜, 그 말씀이 우리를 인도하시고 먼저 앞서 나아가심으로 우리를 인도하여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백성 되게 해주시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라. 하나님의 말씀 붙들고 나아가는 그런 우리가 되어져야 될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율법의 법에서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를 구원하여 주시고 먼저 앞서서 우리를 인도하여 하나님 나라로 인도해 주시는 그 이유, 그것을 통하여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 그것이 바로 너희는 마음의 할례를 받으라. 육의 할례, 겉으로 드러나 하나님을 섬기는 모양이 아니라 마음의 할례를 받아 진정으로 진정으로 마음과 뜻과 모든 의를 다하여 하나님을 섬기고 사랑하는 자가 되어지라는 것이죠. 그래서 그 하나님을 섬기고 마음의 할례를 받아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가 되어진다면은 너희가 고아가 되고 과부가 되고 나그네가 되었을 때 너희를 인도하였던 하나님을 잊지 말고 너희 또한 고아와 과부와 나그네를 섬기고 사랑하는 일을 감당하라. 고아는 바로 아버지가 없는 자가 바로 고아죠. 고아는 바로 하나님 아버지를 깨닫지 못하고 알지 못하는 자들, 그들이 정말 고아지요. 그래서 우리는 열방에 나아가서 내가 하나님 알지 못할 때에 죽을 수밖에 없는 율법 아래에 있을 때 나를 구원하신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의 크신 사랑, 그 하나님을 전하는, 아버지 하나님을 전하는 자가 되어져야 되겠죠. 또한 과부라는 것은 신랑이 없는 자이죠. 바로 신랑 대신 우리 주님이 없는 자들. 그래서 참 신랑 되신 우리 주님을 십자가 예수 그리스도 그 크신 은혜를 전하여 주어 그들 또한 참 신랑 되신 주님을 따라 하나님의 백성 되어지게 하는 것, 그 사명 감당하는 우리가 되어져야 될 것입니다. 또한 나그네는 이 땅에서 고향을 찾지 못하여 유리방황하는 자들이죠. 바로 우리의 참 고향은 바로 하나님의 나라 본향, 그것이 바로 우리의 고향이죠. 이 땅에서 유리방황하는 그들, 나그네 된 그들에게 참 고향인 하나님의 나라 본향을 가르쳐 전하게 하는 것, 그것이 바로 고아와 과부와 나그네를 섬기고 사랑하는 것이라 할 수 있겠죠. 바로 이것이 바로 선교라는 의미가 되어지는 것이죠. 그래서 마지막 그날에 애굽에서 내려갈 때 그 이스라엘 백성이 칠십 인이었지만 광야 가운데 행하고 행하여서 수많은 별들과 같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이죠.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택하여 율법의 법으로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 생명의 복음의 말씀으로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를 통하여 열방의 고아와 과부와 나그네들에게 복음을 전하여 그들과 함께 별과 같은 수많은 백성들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게 하는 것, 이것 너희 감당하라는 것이죠. 이제 곧 추수감사절이 다가오죠. 추수감사절의 의미가 바로 이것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바로 생명의 복음의 말씀, 이 복음의 씨앗 들고 열방에 나아가 눈물을 흘리며 그 씨앗을 뿌리는 것.
그 뿌려서 그 복음의 씨앗의 열매를 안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 그것이 바로 추수감사절의 의미이죠. 마지막 주님 오시는 그날 복음의 씨앗 뿌려 그 열매 안고 하나님 나라의 창고에 드리는 것, 그것이 바로 수장절의 의미가 되어지는 것이죠. 바로 추수감사절의 의미인 것입니다. 이 땅에 주신 하나님의 것, 먹고 입고 마시는 것, 그것 많이 주셨으니까 감사함으로 내년에는 더 많이 주십시오. 감사함으로 나아가는 것이 추수절의 의미가 아니라는 것. 추수절의 의미, 바로 추수절 하나님께 나아가면서 우리 생명의 열매, 복음의 열매 없이, 제자 하나 없이 하나님께 나아간다면 그것은 부끄러운 추수절이 되고 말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가 율법의 법으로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를 구원하셨고, 우리가 고아, 과부, 나그네 되었을 때 우리를 인도하여 주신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의 크신 은혜를 깨달아 이 생명의 복음의 말씀 눈물을 흘리며 씨앗 뿌릴 줄 아는 그런 우리가 되어지길 원합니다. 그래서 마지막 주님 오시는 그날 열방의 하나님의 백성들, 별과 같은 하나님의 많은 백성들과 함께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그 영광 누리는 그 추수절 맞이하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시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신명기 십 장 말씀으로 우리 가운데 오신 하나님, 우리가 율법의 법 아래에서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 심판 아래 멸망할 수밖에 없는 존재, 그 가운데에서 바로 십자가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 몸이 깨트려 주시고 찢겨져 주시고 피를 흘려 주심으로 우리를 하나님의 백성 삼아 주신 그 크신 은혜, 그 은혜 앞에 날마다 엎드리며 세상에 먹을 것 입을 것 구하는 자들이 아니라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며 나아가는 그런 우리가 되어지게 인도하여 주십시오. 또한 이 생명의 복음의 말씀, 이 복음의 말씀을 고아와 과부와 나그네 그들에게 전하여 주어 그들 또한 참 하나님 아버지를 깨닫고 신랑 되신 주님을 발견하며 세상에 이 땅의 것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 나라, 그 땅이 바로 본향임을 깨닫고 나아가게 만드는 그 제자 양육하는 그 선교 사명 감당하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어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십시오. 마지막 그날 추수절이 되어질 때 그때 이 복음의 씨앗 눈물로 뿌려 많은 열매 거두어 그 열매들과 함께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그 영광 누릴 수 있는 그런 선교 사명 감당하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